지금 여기에 써놓은 단어들이 제가 개업하고 최근 한 15년 정도 이제 느꼈던 그냥 지금 우리 모습에 대한 단어들을 그냥 나열해 봤어요. 그러니까 환자들은 수술을 안 한 분들도 내가 못생겨서 또는 내가 이런 핸디캡이 있어서 막 우울한 모습들 있고, 수술하고 또는 사회생활을 못하면서 생기는 우울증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잘 될까? 하기 전에 잘 될까? 못 믿어. 하고 나서 잘 된 거 맞을까? 이런 불안감들이 아주 팽배해 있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 훨씬 더 점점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수술하기 전에 선생님 잘해주세요 뭐 이러고서는 누웠다가 깬 다음에 선생님 잘 됐어요? 잘 됐어. 그러면은 네 그러고서는 그냥 맘 편히 기다리던 친구들이 이제는 수술하고 정신 차리고서 핸드폰 보고서 수술 후기 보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느껴지는 거를 인터넷에 질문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저한테 블로그에다가 선생님 저 지금 회복실에 누워있는데요. 윤곽수술을 했는데요. 왼쪽에서 피가 나요. 괜찮은 건가요? 아니 그 수술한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그걸 나한테 블로그에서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불안감과 이런 것들이 가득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형외과 광고 또 엄청나고 지금 그런 어플들 광고들이 지금 엄청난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 비용도 굉장히 엄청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무료 상담해주고 어플 광고하고 그 다음에 환자 오면은 그 비용을 그 위에 덤태기를 씌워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야지 이게 수지타산이 맞으니까. 그러니까 이 모습들이 또 계속 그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패배주의도 있어요. 내가 돈이 없어서 수술을 못한다. 또 뭐 이런 패배주의도 있고, 내가 그때 돈이 없어서 싼 데 찾아가다가 망했다. 뭐 이런 또 그런 패배주의도 있고, 난 했는데도 왜 이 모양이냐. 뭐 이런 그런 패배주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성형외과 가짜 후기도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작되거나 만들어진 가짜 후기도 어마무시하고, 또 병원에서 만들어지고 마케팅 회사에서 만들어지는 가짜 후기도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실제로는 저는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어떤 친구가 상담을 왔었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에 우리 병원 온 적 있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지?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다른 병원 성형 모델인 거예요. 제가 아는 병원에 홈페이지에 메인 모델로 성형 전후가 올라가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근데 나한테 왜 왔어? 그랬더니 아니 선생님 거기서 저 수술했는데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요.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그분한테 수술해준 선생님한테 말해봐야지. 그랬더니 아, 그 사람하고는 말 안 통해요. 이러면서 괜찮다고 그냥 가라고 그래가지고 저한테 오신 분도 계세요.
좀 뭔가 웃기지 않아요? 이 상황이? 그러면 성형 모델한 분들이 무료로 수술을 받고 또는 어떤 후기를 올려주면 또 반대로 금전적인 메리트도 좀 얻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정상적으로 후기가 만들어질까? 그리고 예뻐지고 싶은 욕망에 되도 안 하는 계속 수술을 반복해서 계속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요런 부분도 있고, 또 막 집착하고, 또 어플에 보면은 막 다 될 것 같고 싸게 돈도 얼마 안 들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또 누구는 성형해서 남자 잘 만나서 돈 잘 아주 편하게 산다 뭐 이런 거 있고, 난 기껏해야 지금 250만 원 받고 일하고 있는데 나도 성형만 했으면 쟤보다 내가 난데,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쟤는 내 발도 못 오는 애였는데 막 이런 생각에 막 금전 만능주의에도 빠지고, 또 의사에 대한 배신감도 있고, 또 이런 상황 벌어지면은 아, 성형은 나쁜 거야, 대한민국 성형외과 의사들 다 죽어야 돼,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자존감 떨어지죠. 그러면 또 욕심 부리죠. 또 인플루언서들 예쁜 애들, 그 모델하는 애들이 또 인스타나 페북이나 이런 데 올린 거 보면은 아주 막 미치겠죠. 난 왜 이따구로 태어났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자기 본인은 멀쩡한데 자기 얼굴이 굉장히 괴물스럽다라고 느끼는 신체 이형장애라는 거를 겪고 있는 분들도 의외로 저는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냥 자기 몸에다 대고 학대를 해요. 이런 분들도 봤어요. 그 다음에 또 조금 해서 또 좀 잘났어, 자기가. 좀 우월해졌어. 그러면 또 어깨 뽕 들어가가지고 막 엄청나게 또 사람들 비아냥거리고 뭐 이렇게 뭐랄까 좀 오버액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수술해놓고서 또 이거 나중에 문제 생겨서 내가 건강에 어떻게 되는 건 아닐까 막 이런 생각, 또는 하기 전에 이거 해도 되는 건가, 이거 괜히 했다가 내가 어떻게 되는 건 아닌가 막 이런 건강 염려증이라는 것도 생기고, 막 이런 것들, 자본주의 또 병원 입장에서도 그래요. 야, 뭐 그냥 어차피 하는 거 그냥 대빨 판 크게 벌려가지고 한 판에 쫙 빨자, 이런 마음으로 또 크게 또 일을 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미모지상주의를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부추기죠. 그죠? 뭐 남자친구가 바뀌어, 뭐 남편이 바뀌어, 차가 바뀌어, 들고 있는 백이 바뀌어, 이런 얘기를 막 하죠. 이러면서 또 막 부추기는 상황이 오죠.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금전적으로 내가 여유가 없어. 그런데 저가 이벤트 문자가 막 DB를 통해서 막 와요. 그러면은 막 혹하죠. 아, 요번에 보너스 받은 걸로 이거 해볼까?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해볼까? 제가 봤던 이 저가 이벤트의 가장 큰 피해는 그거였어요. 어떤 친구가 소속사에 이제 아이돌 준비하는 친구였어요. 되게 잘생겼어요. 근데 이 친구가 편의점 알바해가지고 돈을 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 정도 모아야 뭐 턱 수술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이제 알고 있어서 열심히 모으다가 어느 날 편의점 알바를 하는데 문자가 띄고 오더래요. 뭐 사각턱 수술 이벤트 뭐 얼마 이렇게 왔대요. 그래가지고 자기 모은 돈이 딱 맞더래요. 다음날 바로 찾아가가지고 수술 예약하고서 그 다다음날 수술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왕창 잘려가지고 기획사에서 쫓겨난 친구가 저한테 와서 울고불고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와가지고 막 힘들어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이런 게 또 저가 이벤트 피해죠, 어떻게 보면. 그러고 나면 또 막 의사 원망하죠. 그러면 또 밖에 사회생활 안 된다고 집에만 처박혀 있게 되죠. 그러면 집에 처박혀가지고 가만히 있나요? 오픈 채팅이니 이런 카페 가가지고 의사 성토하는 글 쓰고 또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단톡방 만들어서 서로 막 이렇게 감싸주는 척 하지만 사실은 서로 아픈데 찔러대거든요. 제가 대표적으로 봤던 이유가 뭐냐면 어떤 광대 수술 부작용 난 단톡방이라고 해요. 근데 그 방에서 어떤 친구가 자기가 불안해서 자기 CT 찍은 거를 캡처한 거를 단톡방에 올렸대요. 저 광대가 뼈가 CT가 이런데 이거 어떤 거 같아요? 라고 했더니 거기 댓글에 광대가 걸레가 됐네 이렇게 누가 써놨대요. 근데 이 친구가 그 밑에 그렇게 말하면서 광대가 걸레가 됐네, 님 힘내세요 이랬대요. 근데 이 친구가 네 감사해요, 아 힘내라니까 고맙다고 했대요. 근데 문제는 카톡 그 창을 닫고서 잘라고 누웠는데 광대가 걸레가 됐다는 말이 귀에서 계속 맴돌면서 이 친구가 잠을 못 자고 노이로제가 걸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도움을 받는 거예요, 서로. 서로 상처 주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너 병원 어디서 했냐야, 결국. 그 병원 자기 안 갈라고. 쪽지 달라고. 뭐 이런 거 하는 거잖아요. 근데 걔 중에는 가짜 부작용을 만들어가지고 안티디스하는 병원을 만들어가지고 그 병원 이름을 뿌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경험해본 것기도 해요. 저희 병원 상담비 10만 원 받잖아요. 근데 인터넷에 보면 상담비 20만 원 받는다, 16만 원 받는다 이런 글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보면 되게 웃겨요. 7년째 10만 원 받고 있는데 왜 16만 원 받는다는 말을 하지? 좀 알아보고 하지? 왜 20만 원 받는 말을 하지? 또 그걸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참 이해 안 되는 모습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모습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정리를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저 그냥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벌어지는 어떤 그냥 문제로만 인식하고 넘겨야 되느냐. 이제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들어요.